주무세요. 내일, 그러면, 만약에 캠 하면, 내일 캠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클리어하면, 내일 낮에, 캠 켜고 오버워치 할게. 그렇게 합시다. 캠 켜고 내가 다른 게임 하고 있을 테니까 낮에. 아, 진짜 억울하다. 너 뭐야? 뭐야? 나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일단 왔다, 일단 왔다. 일단 왔어. 자, 일단 왔어. 자, 스핀 돌지 말고. 일단 우여곡절 끝에 계속 가고는 있어요. 가고는 있어. 자. 오케이. 오케이, 버섯. 가고는 있어요. 아, 나쁘지 않아. 어차피 불꽃이 무한이기 때문에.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완벽하죠, 슛. 좋아요. 아, 어디까지 깨야 돼? 이리와. 하나 더 와. 친구야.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더. 자, 하나 더. 이번에 좀 느낌 좋아요, 여러분. 한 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 죽었지만 이미. 한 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왔고. 일단 폭탄 못 나오게 막아야 됩니다. 좋아. 오케이. 아? 아, 폭탄 들고 들어와야 돼? 아이고, 굉장히 고난이도입니다. 뭐야. 안 들어졌어? 뭐 어쩔 수 없어요. 항상 느낌이 좋기 때문에. 아, 왜 들어가? 아, 왜 자꾸 들어가지? 느낌은 항상 좋기 때문에, 여러분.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이제 안전하죠? 맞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아, 아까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아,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 어떡하죠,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갑니다. 화살표 믿어봅니다, 여러분. 어? 화살표 믿어본다? 아, 어느 세월에 폭탄도 다 깨고 있어. 폭탄 어느 세월에 깨고 있습니까? 아, 이거 또 타고 가야 되네. 아, 맞다. 아, 억울해. 아니야, 문은 내가 볼 때 한번 낚일 것 같아, 들어가면. 문은 낚일 것 같고. 아, 진짜, 좀 깨자. 아, 시끄러워 죽겠네.
요시를 타고 가면 뭔가 좀 달라지나? 달라질 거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아, 문 들어오면 일로 오는 거 아니야? 문 들어오면 일로 오는 거 아니야? 자, 오케이, 꼬린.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아니고 여러 마리 데리고 와서, 자, 이제부터는 불꽃으로 처리합시다. 아, 억울하다. 아직도 억울하다. 아, 아까 깼어야 됐어. 아, 1스테이지 왜 이렇게 길어, 얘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폭탄을 여기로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가죠. 어? 요거 폭탄 밟고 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안 들어가죠. 어차피 요시를 버려야 되네. 요시가 필요가 없네. 아이, 뭐야. 요시가 있으면 얘를 들고 못 들어가잖아. 그지? 아, 요시 괜히 데리고 왔네. 쓸데없이.
빵! 자, 다 왔어요, 여러분. 집중할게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문이냐, 하수구냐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됐다, 됐다, 깨졌다. 자, 문이냐 하수구냐를 결정해야 되는데, 문으로 가보자, 그럼. 속는 셈 치고, 속는 셈 치고 가보자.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자, 이럴 줄 알았고. 그러면 일로 문으로 들어온다는 소리 아니야? 어? 그러니까 문이 지름길 같은 거 아니에요? 다시 갈 이유가 없어. 자, 일단은. 아, 위에서 뭐 이렇게 꿍꿍거려. 자, 일단 문. 침착하게. 침착. 침착. 멀다, 멀다, 멀다. 점점 멀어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못 들어가면 안 돼. 일로 들어오라는 건가? 뭐죠? 뭐가 있다는 건가? 오케이. 아, 됐어, 됐어. 거북이를 데려가는 거네요. 거북아. 거북아. 이리 온. 이렇게 뚫어주면 거북이가 오는 거고. 좋아요. 자, 여기서 오케이. 가뒀어. 이렇게. 아, 뭐야. 그냥 나 이거 불꽃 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런? 나 그냥 불꽃 쏘면 되는데. 아, 제발요. 아, 진짜 깨고 싶어요. 어? 와, 아, 깼다. 여러분, 100목숨 채워왔어. 여러분, 100목숨.
100목숨 채웠어, 100목숨 채웠어. 1스테이지 완벽하게 클리어했어. 아, 이 맵 더럽게 기네. 더럽게 길어요. 아, 제발. 지금 우리가 8시부터 시작해서 5시간째 마리오 하고 있어요. 자, 뭐야. 아, 또 거지 같은 맵 하나 걸렸네. 거지 같은 맵 하나 걸렸어요. 여기 위로 못 올라가나? 아이, 좀! 여기서 나 죽이지 마. 아, 까비. 까비. 자, 까비, 까비. 아! 아, 왜 안 들어졌지? 아깝다. 아, 합니다, 저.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돼요. 요거는, 요거 어떻게 하지? 요거는 좀 어렵네. 아, 설마? 아! 설마 벽에 계속 붙어서 이렇게 띵띵띵띵 밟으면서 올라가야 되나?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아, 이거 왜 안 잡혀? 다시, 다시. 아, 제발. 제발 1스테이지를 내가 풀로 깼다고, 풀로. 왜 그 다음에 이런 게 나오냐고.
아, 이거 뭐냐고, 이거. 그냥 바로 안 넘어가질 것 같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스프링이 있는 이유가 있는데. 아, 진짜 깨고 싶다. 아, 왜? 자, 오지게 걸렸어요. 오지게. 아, 왜? 아, 무서워. 저기 가시 있는 게. 그냥 앞으로 누르고 있어도 가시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무서워. 아, 이게 안 넘어가진다. 큰일 났다. 근데 이게, 아, 그냥, 톱니 사이로 들어가려고, 아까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려워요. 한번 이게 퉁 튕기는 바람에, 올라가지지가 않아. 아, 왜 앞으로 안 가지냐고. 미치겠네. 자, 오늘, 오늘 슈퍼 익스퍼트 skip 안 하고 깨기. 실패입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안 돼, 안 돼. <laughs> 이렇게 가서 한번 점프해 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아, 발가락 찍었어. 내 엄지발가락. X 표시는 저 말고 이제 이 맵 플레이한 사람들 어디서 죽었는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저 이전에 플레이했던 많은 사람들이 죽은 위치입니다. 다 이런 곳에서 죽었다 이거죠.
전 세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미안합니다, 이거. 어쩐지 1스테이지에서 운이 좋더라니. 백목숨이 있는데 왜 깨질 못해? 어쩐지 운이 좋더라니. 역시 슈익에서 해자를 바라는 게 아니었어. 아니, 아까판 너무 아쉽게 죽고 나서 좀 기운이 빠지긴 했어요. 지금 5시간째니까. 지금 이거. 아, 왜 안 넘어가지냐고, 여기가. 미치겠네. 아, 이거 한 번만 깨자. 아, 진짜 이거 무슨 생각으로 이런 맵 만드는 겁니까, 그죠? 응? 무슨 생각이야. 아, 억울해. 아니야, 3, 3, 4, 5, 6이. 아, 3, 4, 5, 6이 해자일 수도 있어. 여기가 문제인데. 아, 이걸 어떻게 가냐고. 응? 아, 힘 빠집니다, 오늘. 아, 이렇게 못 깨는 겁니까? 리셋하자. 어쩐지, 첫 판이 너무 운이 좋았어. 리셋하자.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새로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